아, 또 전화해야 돼. 아, 개빡치네.
Hey, can I get a cab?
I'm sending one.
아, 그래. 어, 뛰어온다. <laughs> 바로 저거야. 스탑. 그래요. 스탑 해주세요. 아주 좋아요.
Hey, let me borrow that rock.
비켜! 승객은 나야! 글로가. 알았다. 좋아. 이 구역에 미친 승객은 나야. 아, 잘 탔어. 거짓말이야! 슈발. 꺼져라. 고맙다. 여러분, 이거 그거였습니다, 이거. 아, 여러분, 택시가 아니고, 이거 뭐냐, 이거 대리운전기사였어요. 이거 안 내리더라고요. 자, 저 아토믹 타고 가볼까? 어! 아, 키가 짧네. 그렇다면 이 차를 이용해서 발판을 삼아야겠군. 가자! 야, 뭔 비행선을 뿌려. 비행선 내 거야. 내 걸 왜 뿌려? 좋아. 좋았어. <laughs> 아까 내가 전화한 게 바로 저겁니다. 제 아토믹이죠. 제 비행선이죠. 뭐야, 여기 무슨 뭐 말달리자처럼 생겼어. 자, 가자. <laughs> 재밌겠다. 아니야. 맨날 탔던 것처럼 걸어가. 아, 뭐야, 아토믹 좀 바꾸라니까 준 시스템으로 진짜. 어이가 없네. 가자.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뛰어. 좋아, 이건 내가 운전해주지. 자, 갑시다. 이런 모양이 뭔가 별풍선 같지 않습니까? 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가자! 이류! 아, 저거 봐봐. 해지는 거 저거. 자, 일단은, 내 차 뿌립시다. 저기까지 가려고 저는 일부러 아토믹을 빌렸어요. 뭐야, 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아니, 야, 이거 뭐야, 왜 위로만 가? 뭐야, 왜 위로만 가? 앞으로 가고 있구나. 좋아요. 오, 된다, 된다, 된다. 뭔가 되는 느낌이야. 아주 좋아. 뒤에 꼬리 봐봐. 귀엽군. <laughs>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워. 좋아. 이제 내리자. 내려!
예. 엥! 뭐요? 뭐요? 뭐야? 아니, 왜 죽었어? 아, 너무 높아서 탄소가. 아, 뭐야? 아, 개빡치네. 아, 진짜 쏘고 싶지만 참아야지. 아, 뭐야? 왜 죽었어? 아, 정말 화나네. 아, 화나니까 오랜만에 쿠페 좀 타볼까? 야, 그 뭐냐, 그거 한번 타볼까? 승차감 좀 맛보자.
Just sweetheart, you insured.
아, 여자네? 아, 남자구나. 고맙습니다. 죄송해요. 나중에 꼭 갖다 드릴게요. 진짜예요. <laughs> 진짜 진짜 진심 없는 가짜. 스르르르르. 아이, 차 꾸지네. 용키는 이런 차 타고 댕기네. 아, 택시다. 아, 아까 그 사람 아니야?
Just what I need, police.
어? 닥쳐!
Fuck out.
이 손님은 내 거야! 어, 다 빠져나갔네? 슈발. 아, 또 걸렸어. 아, 미치겠네, 이거.
Make no fucking sense.
아, 다 왔는데 여기 또 경찰존이잖아? 아이씨. 일단은 택시기사 측에 하면서 유유히 좀 시간 좀 보내볼까? 저 일단은 택시기사인 척 빨간불은 가라는 겁니다. Oops, 이건 실수. 좋아.
That's dumb luck right there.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이거 뭐야? 아, 장애인 차구나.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뭐야, 이거 왜 거지 같아. 뭐야, 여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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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이, 걸렸다, 씨. 안 돼! 야, 일단 좋아. 일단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경찰을 피하려면, 바로 여기가 최고입니다. 여기만 가면 바로 그냥 경찰 그냥 바로 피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자, 무조건 빨리. 좋아. 아이씨! 어? 어? 좋아. 아, 이러면 됩니다. 진짜 이러면 바로 돼요, 바로. 바로 경찰이 못 쫓아옵니다. 인공지능의 한계죠. <laughs> 하긴 어떻게 컴퓨터 따위가 인간의 두뇌를 따라올 수 있을 거야? 완벽하군. 오. 뭐야? GF인가? 비치? 뭐요? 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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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요? 막 위에 쏘고 있는 거야, 지금? 와, 미쳤네? 상이야.
감히 널 쳤더니 기분이 나쁜걸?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도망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다 도망친 건데, 아씨. 저 갑시다. 야, 경찰은 별거 아니야. 경찰은 그냥 지팡이라고. 어이씨, 좋아. 아, 별 3개 떴네. 괜찮아, 원래 별 3개면 헬기 뜨는데. 별거 아니지. 좋아, 좋아. 오케이. 다 된 것 같군. 근데 어떻게 가냐, 여기서? 와, 밖에 대기하고 있는 거 봐봐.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여기서 대기하자고. 됐다! <laughs> 자, 부르셨나요, 님들?
Anything going, dispatch?
Copy that. I've got someone for you.
I got it. Okay, change of plans. You're gonna have to get that car to someone else.
자, 여러분들 기다리셨던 열차 왔습니다.
Let me know if you got a pickup for me.
Guy just canceled on me, so there's a job near you right now.
자, 열차.
I'm on it. Hey, sorry, I got a bail on that pickup after all.
뭐야, 다 가잖아, 슈발. 나 나가야겠어. <laughs> 여기 이렇게 단순해! <laughs> 광주인 줄 알았네, 광주. 광주 지하철 진짜 단순한데, 여기도 단순하군요. 하긴. 갑시다. 어? 어떻게 될까, 이 차? 어? 반대야? 아, 뭐야! 아이씨, 괜히 좋아했네. 자, 갑시다. 우와! 와, 밑에 개 무서워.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오, 얘 길 뭐. 아, 지도 내려놓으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손님! 아니, 아, 에, 고객센터, 고객센터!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어, 뭐야! 어, 뭔 일이야? 아! 이럴수가! 어! <laughs> 쏴, 무자비하겠어! 제압했나? <laughs> 제압했나? 잘했다. <laughs> 좋아. 잘 제압했어. 역시 우리 민중의 회초리들이야. <laughs> 여러분, 미국에서 주먹질하면 저렇게 됩니다. 여러분, 절대적으로 조심하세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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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아, 질주 본능, 엥! 뭐야, 롱맨 대가리 꺼져! 고맙다, 레고 대가리. 자, 갑시다. 일단은 빨리빨리.
What the... 오토바이 위험성을 제가 몸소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오토바이는 그냥 타면 안 됩니다! 꼭 여자친구랑 같이 타야 돼. 아니, 그게 아니고 꼭 보호구 하이바를 쓰세요. 자매품 카이바도 좋고요. 죄송합니다. 가볍게 피해줍니다. 아주 좋아. 다 왔어. 근데, 오, 좋아. 아, 엄청난 스턴트가 될 뻔했군. 아, 1km 다 왔어. 그럼 쓰세요. 저 지금 쓴 거예요. 저 지금 쓴 건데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저 지금 하이바 쓴 겁니다. 좋아. 다 왔어. Oh, shit. 둥둥둥두둥둥둥. 오케이. 갑시다. 다 왔어! <laughs> 드디어! 아, 내 T20을 드디어 쭈바! 하하하, 여기 있군. 나와라 T20! <laughs> 보고 싶었던 세차가 돼 있군요. 보고 싶었던 T20. 그렇지. 이야, 이발 좋죠. 자, 일단 빨리 차 튜닝하고 한 놀아봅세. 차 튜닝이 이쪽이랑 이쪽에 있네. 겁나 머네 슈벌. 야, 엔진 소리 들려줘? 개쩔지. 이게 엔진이야. 응? 어허. 이게 엔진이다. 응? 침착해! 천천히 가. 절대적으로 천천히 가. 뭐야? 뭐야? 아니!
You gotta stop that guy! He jacked all my Watch out.
이보세요! 이 새끼야, 감히!
Think you're a tough guy? Come on then!
어?
You punk ass!
됐다. 괜찮으세요? 뭐야, 얼마 가져간 거야? 감히 아니, 500달러밖에 안 됐는데! 감히 시민의 돈을! <laughs> 아니야. 500달러. 난 지금 시민을 위해서라면 이런 차쯤은 아무것도 아니야. 시민분, 놀라셨죠? 제가 여기 있습니다.
Second, there's a guy coming. My good deed for the day. Wow, insane!
여기 있습니다.
I'd say you Earned yourself a reward.
네, 다음부터 조심해주세요. 이 씨발놈아! 내 차값 어쩔 거야! 내 차값 어쩔 거냐고! 안 줄 거면 네 목숨값부터 내놔! 오! 그러지, 그러지, 스크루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가자. 뭐, 한 번쯤은 이렇게 험하게 달아줘도 괜찮잖아요? 그지? 어허, 과속하네. 과속하면 안 좋아. 어릴수록. <laughs> 지금이야, 살짝. 뭐야, 쟤 왜 쇼하고 있어. 좋아. 어? 그렇지. 역시 프랭클린 진짜 미쳤네. 따야! 다 왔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이야, 깔끔하게 엉덩이 톡. 다 왔어. 아이쿠. 야, 열어. 좋아.
Miracle that you
프로젝트 20 슈퍼카. 일단 이 슈퍼카는 좀 우스꽝스럽게 꾸미고 싶습니다. 아, 뭐야.
have any problems?
내구도. 그래. 업그레이드 100% 해줘야지. 브레이크는 진짜 정말 위험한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범퍼, 앞범퍼. 오, 카본 레이스 스플리티. 뭐야, 뭔지 몰라서 삽시다. 엔진. 어우, 가속력 미쳤네. 그렇지. 머플러. 머플러 안 보여. 보인다. 크롬 미쳤네. 후드. 후드는 약간 이런 게, 그래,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이중 배기 구멍 후드. 경적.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런 게 생겼나? 원래 있었나? 루프. 오, 좋아. 이런 약간 읍조리 듯한 그런 거. 조명. 네오 키트 좋지. 네오 배치. 다 사줘! 네온 색상. 뭔가 정말 이게 가장 슈퍼카잖아요. 가장 지금 뭔가 날렵한 느낌을 주는 포니핑크. 괜찮다. 괜찮네. 번호판. 번호판 뭐 이런 게 이런 거밖에 없고. 도색. 도색이 중요. 아, 지붕도 있네. 지붕. Roof scoop. 그래. 스커트. 뭔지 몰라 다 사줍니다. 트랜스미션. 이게 중요하죠. 자, 도색. 무광 wrapping도 좋은데. 야, 완전 좋은데 이거? 뭔가 와우, 노란색도 좋네요. 메탈릭. 메탈. 오야, 왜 멋있냐 이거? 펄광택. 안되잖아. 크롬. 클래식. 아, 무슨 색을 하지? 음? 뭔 색을 해야지? 야, 이것도 진짜 멋있는데? 야, 뭐 어떤 걸 해도 멋있어. 그죠? 야, 그 어떤 걸 해도 멋있어. 우스꽝스럽게 꾸민 다음에 뒤에 번호판. 우스꽝스럽지 않아? 슈퍼카인데 지금 나무 쪼가리처럼 보이잖아, 이런 거. 슈발. 이러면 된 거지. 오, 멋있는데 이거. 야, 멋있는데 이거. 야, 크롬하고 크롬 색깔이 되나? 안 되네. 이것도 멋있네. 와우. 핫핑크가 제일 이뻐요. 이봐. 내게 그런 조언하지 마. 고마우니까. 멋있는데? 자, 터보. 그래, 슈퍼카는 터보가 없으면 터보가 아니지. 마치 터보에 김종국이 없으면 터보가 아니듯이 말이야. 타이어. 타이어 디자인. 방탄 타이어. 이 약간 바뀌었네, 이런 게. 그렇지. 분홍색 타이어 연기가 나와줘야지. 창문. 누가 타는지 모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차 안에서 자, 완벽하잖아. 자, 티셔츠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여자 확실하게 꼬실 수도 있죠. 어우! 어우! 아우! 아우, 슈벌이고. 이야, 이건 뭐 미쳤는걸? 어우. <laughs> 던던던. 와, 야, 관심도 안 줘. 뭐야? 이 여자 뭐야? 아, 이 여자 뭐야? 나에게 관심도 주지 않잖아. 뭔가 희열을 느껴. 뭐지, 이 여자? 저년 뭐지? 저 여성 뭐야? 이봐. 아니? 이봐. 채, 칙쇼. 아니?
이봐, 타지 않을래? 난 너 같은 몸매를 아주 좋아해. 돼지 새끼. 돼지 새끼. 좋아. 야, 집 같은 거 보고 댕겨볼까? 집 같은 거? 집도 지금 필요해, 집도. 패션, 오! 에, 우. 밈, 뭐야! 아우, 개! 야, 이거 심각한 얘긴데? 저 스포츠 영향, 필요 없어. 뭔가, 미국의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야, 부동산! 부동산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부동산. 그래, 여기 아니야? 있다. 부동산. 부지 목록 좀 보자. 아유, 안 되잖아. 에이. 아, 뭐야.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어어! 위험하게! 야, 50m 지금 오지마. 50m 접근하지마. 오, 차 개멋있잖아, 슈발. 야, 이걸로 놀이동산 가야겠다. 이건 그냥, 씨발, 그냥, 이건 놀이동산 무조건 가야 되는 거잖아, 이거. 자, 일단 도로교통법을 준수합시다. 좋아요. 이렇게 쪼르니까. 자, 갑시다. 침착해. 아, 침착해.
Damn, you got off lucky, homie.
괜찮아요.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잖아. 어우야, 차 개 잘 나가. 우와! 차 시에리아 이렇게 잘 나가! 와우. 우와! 우와! 잘못 왔다. 오, 차 왜 이렇게 쩔어? 미쳤는데? 아하! 다 꺼지라 너는 역주행! 다 꺼지라 너는 역주행! 다 꺼지라 너는 역주행! 다 꺼지라 너는 역주행! 좋아. 이쪽이었지. 야, 미쳤는데 이거 너무 빨라. 감당할 수가 없어. 감당할 수가 없어. 좋아. 그러지, 그러지. 쭉 가면 된다. 오, 야, 귀여운데? 아우, 쉣. 아, 깜짝 놀랐네. 좋아, 좋아. 여기 이쁜이도 있을란가 모르겠네.
오! 이봐, 당신과 어울리는 차 같은데 타지 않을래? 응? 당신과 어울리는 차 같은데 타지 않을래? 뭐야? 에, 아니야, 저기요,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신이 여자친구인지 몰랐잖아요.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슈발. 아, 슈발, 야. 아, 뒤질래? 야. 죽고 싶니? 한번 붙고 싶어?
Huh?
야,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슈발.
Gone. Fuck off.
뭐느냐, 이 슈발놈아? 어? 어! 기다려.
Little fuck.
아! 쭈시! 푸시!
Man, fuck you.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쭈시! 펀치! 헥! 쭈댄! 아, 개빡치네. 아, 역시 사람을 패고 나서 해먹는 음료수 맛은 세계 제일! 하나만 더 주세요. 존나 맛있네. 아, 야, 일어나.
Damn, that hit the spot.
2라운드 하자. 싫어? 그럼 씨발 깝치지 말았어야지. 조심하자. 아! 잘 좀 다니자고. <laughs> 어, 뭐야? 핫도그 하나 주세요.
Hey, how you doing?
핫도그 하나 없네? 핫도그 팝니다. 핫도그 사실래요?
Dude got rear-ended by a bus,
핫도그 달라고.
and my wife yelled at me for the whole hour on the phone. So I'm doing great.
아, 핫도그 드실래요? 핫도그 팝니다. 아, 씨발, 핫도그 판다고! 아, 핫도그 씨발 왜 안 사? 야! 보지마 말고 핫도그를 사라고!
Come on, move.
이쪽입니다. 핫도그 팝니다. 쫄깃쫄깃 어등통통 핫도그 팝니다. 씨발! 어! 머독이 팝니다. 사주실래요? 머독이 팝니다. 귀여운 머독이 팝니다. 누님, 저 사지 않을래요? 잠깐만 멈춰보세요, 누님. 물컹,
Look the fuck out.
에서? 뭐? 오, 씨발, 뭐야? 멋있다. 머독이 팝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씨발, 너 이렇게, 야. 와, 이 가쁜 척 봐라. 야! 이거 내 차, 어? 내 차다.
Open your damn eyes.
아, 씨발, 개빡치네, 진짜. 여기 사람 왜 그래? 저 뒤에 누님 보인다! 누님! <laughs> 누님!
눈이.
For God's sake.
는 죄송합니다. 어! 뭐야! 가자! 아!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귀신인 줄 알았네. 아, 뭐야! 귀신 두 개잖아! 씨발, 여기 왜 이래, 여기. 아, 몰라, 무서워. 일단 주차해놓고. 아, 이런 데가 있잖아. 놀아봐야지. 오호. 뭐야. 아니, 이런 재밌는 곳에 구경을 안 하고 전부 다 폰만 보고 있다니. 폰중이 새끼들. 아, 뭐 파세요? 버거샵. 맛있겠네. 아, 이거 파는 데가 아니잖아, 진짜. 더러운 새끼들. 뭐 파는 거 없나? 저도 같이 봐요. 아, 진짜 인격 쓰레기들. 와. 어? 탈 수 있나, 이거? 이거 막 어릴 때 막 타고 싶었던 건데. 근데 난 너무 많이 컸어, 이걸 알았을 때는. 그래서 탈 수가 없었지. 슈덴. 그땐 그랬지.
What's going on? Hey, dude.
안녕하세요. 뭐 하는데요? 이게 뭐 팔아요? 이상한 거 파네. 뭐예요? 아, 타투예요? 타투하고 싶은데. 아저씨! <laughs> 핫도그 주세요! 핫도그 주세요!
Hey, hang in there, homie.
핫도그 많이 주세요!
What's up? Punk?
핫도그 주세요!
Gone.
머독이는 맛있는 핫도그 매운맛으로 주세요. 예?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아니, 매운맛! 아니, 이 매운맛 말고! 아, 뭐야! 아, 뭐야! 이 저 같은 세상! 어떻게 된 거야? 아, 씨발, 사각 링으로 들어와. 사각 링으로 들어와, 슈발. 들어와. 야, 여기서는 합법적으로 싸울 수 있어. MMA 몰라? 몰라? 이 쭈발놈아, 몰라? 아, 쭈발 모르냐고! 아, 인생이 쓴맛을 보여주네. 들어와! 아, 쭈댄! 아우, 좋아. 푸시. 아, 헤드. 아, 헤드라이트. 아, 뭐야? 얘가 먼저 쳤다고요! 아이, 더러워서 슈발. 그래서 나는 음료수를 먹지. 아, 더럽네, 인생. 아우. 날 위로해주는 건 탄산밖에 없어. 자, sparkling 마시자. 착각. Sparkling! 가자.
Man, that was kind of strong.
뭔 씨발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니, 오락기잖아! 오락기는 나의 인생의 전부지. 해볼까? 안 되네. 족같은! 안 되는 게 개화나 씨발 개같은 게임!
자, 저 경찰 뜨잖아, 경찰. 조심해! 경찰, 저기 경찰 온다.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다! 휴. 아, 좋아. 빨리 아닌 척. 누나! <laughs> 엄마! <laughs> 엄마, 나 화장실 다녀왔어. 엄마, 같이 사진 찍자고? 하나, 둘, 착각!
Hey, what's up with you, man? Hey, what's up?
헐, 형이네?
Go on, man.
That shit relieves stress, bro.
<clears throat> 어어. 어! 아저씨! 햄버거 주세요.
Hey, what's up, homie?
맛있고 영양 많은 햄버거 주세요.
Hey, you suck.
저는 달걀 후라이를 꼭꼭 넣어 먹는 시민입니다.
Fuck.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꼭 주세요.
Okay then, badass.
잠깐만요. 아, 씨발, 뭐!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뭐 개같은 일이야! 아이씨, 거지 같네, 이거. 아이씨. 이 새끼들 다 양아치들이야, 씨발. 자, 들어갈 수 있나요? 어!
Look out the way. Look out!
어떻게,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Hey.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아, 죄송합니다. 아, 너 때문에 씨발 또 별 떴잖아. 아, 족같네, 슈벌. 아, 씨발, 진짜 되는 게 없네. 응? 씨발. 조심해서 운전하고 있었는데. 씨발. 좆같은. 응? <laughs> 씨발. <laughs> 개새끼들아! 가자! 개씨발애미나 이 새끼들 뒤지라! 간다 이 새끼 뒤지라! 싹 가지라! 씨발 진짜 존나 어이가 없네. 내 씨발 내가 또 핫도그 좀 먹자니까 개새끼들이 말이야. 아! 핫도그 좀 먹자니까 매운맛이죠! 아! 그리고 씨발 해변가인데 남자들이 씨발 옷통을 왜 먹고 있어? 아! 말도 안 돼 씨발! 라스베가스에서 상상도 할 수 없어! 좋아. 완벽해. 이제 도망치면 돼. 아, 화 다 풀었다. 아, 화 다 풀었다. 도망치자. 잠깐만.